선풍기는 돌아갈 것 같거든요. 오! 잠깐만요. 충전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했던 제품이 있어요. 펠티어 소자라고요. 열전 소자라고 하는 건데, 제가 한번 에어컨 같은 걸 만들어 본 적이 있잖아요. 이 제품에 열을 가하면 한쪽 면에는 열이 발생하고 한쪽 면에는 냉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열차를 이용을 해서 전기가 생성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썼던 재료들이 남아 있으니까 오늘 이 촛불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 충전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어저께 한번 도전을 <laughs> 했습니다. 도전을 했는데 밑에서는 이제 초로 열을 발생을 해주고 상단에서는 열을 식혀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제대로 못 해준 것 같아요.
와, 이게 많이 뜨겁구나. 이거 어떻게 이거. 맙소사.
오늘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이렇게 펠티어 소자를 상단에 장착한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방열팬을 상단에 덮고 이 위에다가 어 저희가 이제 얼음 주머니 같은 걸 올려서 한번 열을 위에서는 좀 낮춰주고 밑에서는 이제 초를 이용을 해서 열을 높여줘서 몇 볼트까지 전기가 생성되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실제로 스마트폰의 충전을 위해서 오 볼트 정도의 전압이 필요한데 스마트폰 충전까지 성공할 수 있는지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장착했던 건 다시 분해를 하고 혹시라도 이제 고장난 펠티어 소자까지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얗게 생긴 요 판이 펠티어 소자입니다. 열전 소자고요. 지금 고장이 난 건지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오, 네, 지금 이쪽에 글씨가 없는 부분에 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삼십구 도, 사십 도, 네, 반대편은 이십팔 도, 이십팔 도 정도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정상이라는 뜻이겠죠. 얘는 정상인 거고, 자, 이 다음 것도, 네, 현재 이 소자는 죽은 것 같습니다. 연결을 해도 전혀 반응이 없어요. 네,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펠티어 소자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직렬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에는 열을 직접적으로 가할 거고 위쪽에는 얼음 주머니를 사용해서 열을 좀 낮춰줄게요. 사실은 저희가 쿨러를 쓸까 생각도 해봤는데 애초에 전기를 만들자는 취지인데 쿨러를 써서 식히면 그 취지가 전혀 의미가 없잖아요. 제가 초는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고, 자, 네, 지금 초를 꽂아놨는데 한 영 점 오 볼트, 지금 영 점 육 볼트, 영 점 구 볼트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초를 다 켜고 이 위에다가 냉매를 놓고 몇 도까지 올라가서 온도를 조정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얼음 주머니를 올려서 어, 열을 좀 낮춰줄게요. 이거는 뭐냐면 어저께 만들어 본 건데 폰 카메라에 있는 플래시 엘이디 있잖아요. 그 엘이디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불을 켤 수 있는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아직 불은 안 켜지죠? 삼 볼트는 넘어야 저걸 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점 사구, 이 점 오 볼트. 자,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열을 정확하게 분리를 해줘야지 전기가 생성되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이제 불이 켜지기 시작했죠. 일단은 오 볼트까지 생성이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벤트 하려고 샀던 초인데 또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네요. 자, 지금 불이 아까랑 좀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더 밝아졌습니다. 그러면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몇 볼트까지 나오고 있는지. 현재 삼 볼트가 넘었죠? 삼 볼트, 삼 점 영칠, 삼 점 영팔. 어, 저희가 어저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 몇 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만든 건데 유에스비 선풍기거든요. 선풍기가 잘 돌아가면 이제 요곳에다가 충전기도 한번 연결을 해볼 거예요. 뭐 캠핑용으로 사용하는 서큘레이터가 아마 이런 같은 구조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직은 돌지 않네요. 네, 여러분 확실한 효과를 위해서 얼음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네, 현재 보이십니까? 삼 점 구 볼트. 네, 방금 사 볼트를 넘겼습니다. 사 볼트를 넘겼으니까 그럼 선풍기는 좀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볼게요. 어떤지 반응이요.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짠! 어, 보이시나요, 여러분? 날개가 <laughs> 살짝, 네, 살짝 움직였습니다. 아까 그 플래시 한 번 더 연결해 볼게요. 오! 여러분, 아까보다 밝아진 거 느끼세요? 어, 한번 불을 꺼볼까요? 그러면, 자, 여러분 이제 이게 밝다는 게 느껴지시죠? 뭐 촛불보다는 밝습니다, 확실히. 지금 대략 온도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칠십사 도, 하단 부분은 칠십사 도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지금 상단부는 이십오 도 정도, 이십사 점 구, 이십오 도 정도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 열이랑 냉기는 저희가 잘 조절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는. 자, 그럼 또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네, 지금 거의 사 점 오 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한번 충전기에 충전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오! 여러분, 충전이 됐다 꺼졌습니다. 잠깐 됐어요, 진짜. 지금 사 점 칠 볼트 정도, 사 점 칠사? 칠오. 자, 더 올라가야죠. 뭐 방열팬은 저희가 좀 급조한 거라서 좀 어색한 느낌이 있었지만 지금 사 점 팔 볼트까지 나오고 있죠. 한번 충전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 되죠. <laughs> 안 되네요. 지금 몇 볼트죠? 오 볼트죠. 자, 오 볼트면 이제 저희가 예상한 전압까지는 올라왔으니까 여기를 납땜을 해버릴게요.
자, 이제 약속의 오 볼트가 됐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우측 상단에 보이세요? 번개 불이 켜졌습니다. 지금 현재 스마트폰이 방전율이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충전이 안 되고 방전이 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원을 끄겠습니다. 네, 꺼졌죠. 어? 충전 마크 나온 거 보이세요? 여러분, 충전 마크가 나왔습니다. 어, 좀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떤 모양이 나올지. 어, 지금 경고 문구가 떴어요. 일단 충전기에 경고 문구는 떴지만 충전은 되고 있는 걸로 나옵니다. 충전이 되고 있어요. 어, 되고 있다. 드디어 된다. 아, 이렇게 전기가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위에가 온도를 잘 잡아주니까 밑에 초를 좀 늘려볼까? 두 개만 더. 현재 암페어 수가 몇 정도 나오는지 볼게요. 이게 얼만큼의 전류가 흐르는지. 지금 오백십삼, 오백십사 정도. 그러면 저희가 한번 선풍기를 돌려볼게요. 지금 오 볼트 정도의 영 점 오 암페어니까 선풍기는 돌아갈 것 같거든요. 이 선풍기가 새 거가 아니라서. 오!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요. 네, 여러분. 어, 이 선풍기가 좀 오래된 거긴 해요. 그래서 힘이 좀 약하긴 한데 지금 아주 아주 잘 돌고 있습니다. 자, 선풍기는 그래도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를 꽤 많이 먹거든요. 이걸로 한번 해볼까? 오! 어, 이걸로 다시 한번 측정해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방전율이 거의 백 대니까 이걸로 충전하면 될 것 같아요. 샤오미 걸로 바꿔서 이걸로 한번 충전을 해볼게요. 현재 스마트폰 잔량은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A few minutes later.
네, 여러분, 지금 스마트폰이 일 퍼센트가 충전이 됐습니다. 지금 소요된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됐거든요. 한 번 더 불만 연결해 볼게요. 지금 이거는 육안으로 바로 식별이 되는 거라서, 네, 만약에 이거를 오 볼트대에서 동작하는 후레쉬나 이런 램프로 좀 바꿨으면 훨씬 더 밝은 불이 나왔을 거예요. 이런 형태가 구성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걸 활용을 해서 전기를 좀 더 많이 생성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비상용이나 아니면은 뭐 캠핑 같은 데서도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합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 생각하시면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